음, 바로 하시라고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편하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어쨌든 최, 어, 최선을 다해서 고객의 만족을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참 난감한 질문이긴 한데
안녕하세요. 리스렌트성지 영업 일 팀 지희주 과장입니다.
영업 이 팀 팀장 정치한 팀장입니다.
신차 할부로 하실 때에는 보험도 따로 드셔야 되고 자동차세도 따로 들어주셔야 되는데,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다 포함되어 있고 월 렌트로만 내면은 부수적인 금액이 들지 않으니까 목돈이 나갈 필요가 없죠.
네, 그렇죠. 일단 신차 할부를 하게 되면은 취등록세가 나가죠.
네.
일시불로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보험료도 일시불로 일 년치가 나가야 되는데 목돈이 좀 나가는 부분도 있고,
네. 렌트를 하시는 경우는 뭐 사업자, 요즘에 사업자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뭐 비용 처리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신차 할부는 대출로 잡히고 자기 자산으로 잡히는데, 렌트 같은 경우는 렌트카 회사의 명의로 잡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볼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이 내 재산으로 안 잡힌다는 게 가장 큰데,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내 재산을 보는, 일단 제일 큰 게 주택이잖아요.
음, 크게.
가장 크게 보는 곳이 거기에 들어가려면 이제 차량가액이 삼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신차로 볼 수 있는 차량이 되게 한정적이에요. 하이브리드로 본다고 하면은 스포티지 아니면 아반떼 깡통 요 정도밖에 못 보거든요, 사실.
네, 네.
근데 장기 렌트를 들어가면은 내 재산이 아니니까 얼마든지 내가 수입차를 봐도 상관은 없죠. 뭐 단점이라고 꼽자면은 일단 번호판이 있겠죠. 카카오 번호판 들어가는 렌트용 번호판이 있고, 일단 내가 차를 한 십 년 이상 이렇게 타신다고 하시면은 할부는 솔직히 못 따라갈 것 같고요. 왜냐면은 오 년 할부를 해가지고 내가 오 년 뒤에 납입하는 돈이 없으니까 오 년 이후로 그러면은 그때는 괜찮을 수 있는데, 같은 오천만 원짜리 차를 통으로 할부를 해가지고 월 납입료를 육십 개월로 나눠서 내면은 그 돈이 달마다 팔십만 원씩 나가고, 근데 이걸 장기 렌트로 한다고 하면은 그의 절반이 한 사십만 원만 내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제가 봤을 땐 조삼모사라고 봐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네.
국산차들 같은 경우가 이제 삼월에 한 번, 구월에 한 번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사 년 주기로 해가지고 풀 체인지랑 페이스리프트 이렇게 나와요.
음.
그 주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좀 신차를 운영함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가격적인 면을 본다고 하시면은 신차가 출시되고 한 두세 달 뒤에 하시는 게,
그쵸. 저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단은 바로 출시되자마자 바로 사전 계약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근데 이제 만약에라도 이제 뭐 결함이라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면은 어쨌든 그 기다리신 기간도 있는데 그래버리면 더 속상함도 크기 때문에 조금 더 평판을 듣고 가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봤어요. 여태까지 봤을 때는.
그래도 지브이 구십 새로 나오면은 사전 예약은 받으셨죠?
아, 봤죠. 봤는데, 어, 그쵸, 그쵸. 문의가 들어오면 저희는 당연히 받아야죠. 그거는,
난 지브이 구십 꼭 팔고 싶어요.
예, 저도 그러고 싶은데, 예, 받아야죠. 무조건 받는데, 그래도 이제 만약에 좀 여유가 있으시다면 급하게 뭐 사전 계약 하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로 하시라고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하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조금, 조금 평판을 두는 게 좋아요.
저는요. 지브이 구십은 무조건 처음에 나오면 무조건 이목을 끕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가격을 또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그쵸.
삼천만 원대 차량을 본다고 하면은 저는 스포티지 참 괜찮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그 이상 막 오천만 원짜리를 본다 그러면은 팰리세이드도 나쁘진 않고요. 그 이유는 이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도 사업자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부가세 환급이라든지 비용 처리라든지 둘 다 되고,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아무래도 저렴하고 이제 소규모의 가족 인원 있으신 분들이 이용하시기 편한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카니발이라고 보고요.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제일 많으면서도 사업자분들이 쓰시기에도 좋고 가격면으로도 되게 괜찮아요. 같은 동급의 다른 차량들을 봐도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만 이제 좀 하이브리드가 조금 납기일이 길어서 아까 말씀해주신 그 신차 할부로 보시기에는 납기일이 너무 길어서 대리점 가셔서 계약을 하시더라도 오래 기다릴 수 있는데, 렌트 하시는 경우는 있는 재고로 저희가 뭐 미리 구매해둔 선구매 재고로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라도 저는 장기 렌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사은품 중요하죠. <laughs> 중요한데 고객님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가격이잖아요.
<laughs>
가격적으로 타 업체보다 한 십 퍼센트 못해도 정말 십 퍼센트 정도 싸게 해드린다거나 원하는 차량 충분히 찾아줄 수 있잖아요.
음, 드려야죠. 그쵸?
<laughs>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laughs> 충분히 찾아드릴 수 있고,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캐피탈과 협의를 봐서 가장 저렴하게
음, 불을 켜고 찾죠. 음. 저희가 뭐 수수료 같은 거 넣지는 않더라도 그냥 프로모션 같은 게 있으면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거의 다 해드리는 편이라 가지고 뭐 썬팅을 뭐 업그레이드 해- 해드린다든지 예를 들어서 매트 뭐 선물 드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도와드릴 수 있죠. 또 궁금하신 차량이나
정직하고 편한 신차 장기 렌트를 찾고 계신다면
저희 리스렌트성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오. 다시 다시 이건 이건 주시오를 <laughs> 주세요. 주세요.